안녕하세요, 여러분. 남아프리카 공화국에는 약 3,000마리의 사자가 서식하고 있으며 주로 크루거 국립공원과 같은 보호구역과 기타 야생동물 보호구역에 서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 동안 인구 밀집 지역으로의 사자 침입률이 약 15% 급증하여 지역사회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자와의 조우 증가로 많은 주민들이 자신과 가축의 안전에 대한 불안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남아프리카 공화국 사자는 이곳 사람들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오늘 영상에서 그 답을 찾아보세요. 사냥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채널을 구독하시고 가장 흥미로운 콘텐츠를 받아보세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사자는 매년 1,500마리 이상의 가축을 죽여 농부와 농촌 지역사회에 상당한 경제적 손실을 초래합니다. 가축에 대한 이러한 지속적인 위협은 농업에 의존하는 사람들의 생계를 교란할 뿐만 아니라 사람과 사자의 조우 위험을 심화시킵니다. 이러한 조우는 종종 위험으로 변하는데 배고픔이나 영역 방어에 이끌리는 사자가 때때로 사람을 공격하기 때문입니다. 2024년 초부터 남아프리카 공화국 정부는 이러한 사건에 대한 100건 이상의 신고를 접수했으며 이는 인간과 야생동물 간의 갈등이 고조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It's time out. Come. Come here. Come here, big boy. No, he's got to up.
그렇다면 남아프리카 공화국 정부는 경제를 보호하고 국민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퓨마 조우 및 공격이라는 시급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소총을 이용한 퓨마 사냥을 허용하는 특정 사냥 정책이 시행되었습니다.
Okay, well done. Leave it there.
이 정책은 퓨마가 가축과 인간의 안전에 위협이 되는 지역의 퓨마 개체 수를 관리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사냥 활동은 일반적으로 퓨마가 더 활발하고 눈에 잘 띄는 늦가을부터 초봄까지의 서늘한 계절에 걸쳐 지정된 기간에 이루어집니다. 퓨마 사냥에 참여하는 사냥꾼 수의 증가가 개체 수 조절 조치의 효과에 어떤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십니까? 2024년 초부터 약 1,200명의 사냥꾼이 이러한 사냥 활동에 참여했으며 이는 개체 수 조절 조치에 대한 상당한 관심과 필요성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사냥에 참여하려면 사냥꾼은 일반 사냥 면허와 퓨마 사냥 특별 허가를 포함한 특정 면허를 취득해야 합니다. 이러한 면허 외에도 사냥꾼은 일반적으로 최소 5년 이상의 사냥 경험이 요구되며 이는 충분한 기술과 지식을 갖춘 사람만이 이러한 잠재적으로 위험한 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사자 사냥에서는 안전 확보가 무엇보다 중요하며 사냥대는 보통 3명에서 5명으로 구성된 작은 단위로 나뉩니다. 이러한 구분은 사냥꾼 간의 협력과 소통을 원활하게 하여 더 넓은 지역을 탐색하고 잠재적 위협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작은 규모의 그룹은 각 구성원이 서로 시각적 접촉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데, 이는 울창한 지형을 헤쳐나가거나 사자처럼 매우 위험한 먹이를 사냥할 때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사자 추적 과정에서 추적자의 역할은 매우 중요합니다. 추적자는 일반적으로 무리에서 가장 경험이 풍부한 구성원으로 동물의 행동, 지형, 그리고 발자국, 배설물 또는 교란된 초목과 같은 사자의 존재를 나타내는 징후에 대한 심층적인 이해를 갖추고 있습니다.
추적자는 무리를 이끌고 주변 환경을 안내하며 사자가 남긴 징후를 해석하여 사자의 움직임을 예측합니다. 그렇다면 숙련된 사냥 무리는 사자와 같은 강력한 포식자와 교전할 때 어떻게 안전과 성공을 모두 보장할 수 있을까요? 추적자가 먹이의 위치를 감지하면 사냥대는 미리 정해진 전략에 따라 즉시 행동에 나섭니다. 사냥대는 사냥꾼의 위험을 최소화하면서 동시에 성공적인 사격 가능성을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위치를 잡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자가 도망가지 못하도록 포위하거나 발각되지 않도록 바람을 등진 방향으로 위치를 잡는 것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그러면 보통 가장 숙련된 사수인 사수가 조준하여 명확하고 인도적인 사격을 보장합니다. 나머지 사냥대는 사자가 돌진하거나 첫 번째 사격으로 사자를 무력화시키지 못할 경우 대응할 준비를 하며 경계 태세를 유지합니다. 그렇다면 사냥꾼들은 사자와 같은 강력한 포식자를 마주할 때 어떻게 신속하고 인도적인 최후를 맞이할 수 있을까요? 사자를 신속하고 인도적으로 사냥하려는 사냥꾼들은 심장과 폐와 같은 주요 부위에 집중하는데 이 부위들은 앞 어깨 뒤 가슴에 전략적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이러한 정밀한 조준은 사자를 신속하게 무력화시키는데 사격의 정확도와 거리에 따라 30초에서 2분 이내에 완료됩니다.
That's a big male lion, beautiful mane. Then he got up and he just wanted.
사냥단의 협력적인 노력 덕분에 사자를 발견하는 순간부터 사냥을 확정하는데 10분에서 15분밖에 걸리지 않아 효율적입니다. 사냥단의 리듬감 있는 조율 덕분에 평균적으로 3명에서 5명으로 구성된 사냥단은 한 번의 사냥에서 4마리에서 7마리의 사자를 성공적으로 사냥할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 조건이 매우 좋을 때는 한 번에 최대 9마리의 사자를 사냥할 수도 있습니다.
통제된 사냥이 야생 동물과 인간 사회 간의 갈등을 줄이는데 얼마나 효과적인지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특히 이러한 통제된 사냥 방식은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사자의 출현 및 파괴 행위를 유발하는 비율을 크게 감소시켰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통제된 사냥으로 인해 지난 10년 동안 분쟁 지역의 사자 개체수가 약 30에서 35% 감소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영향을 받은 지역 사회의 많은 사람들은 가축 살처분 사건이 감소하고 인간의 안전에 대한 위협이 눈에 띄게 감소함에 따라 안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의 통제된 사자 사냥 정책에 동의하십니까? 아래 댓글란에 의견을 남겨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현재 약 15만 마리에서 20만 마리의 야생 원숭이가 침입종인 원숭이 섬에서 탈출하여 미국 전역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이 영장류는 주로 플로리다와 텍사스에 집중되어 있으며 플로리다에만 약 12만 5천 마리가 서식하고 있습니다. 이 원숭이들의 존재는 심각한 혼란을 야기했는데 특히 이 지역 주민들은 매년 수백만 달러의 재산 피해를 입었고 원숭이들이 인간의 서식지를 점점 더 침범함에 따라 안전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가 심화됨에 따라 많은 지역사회가 효과적인 해결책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국인들은 이 수천 마리의 야생 원숭이들을 어떻게 관리하고 있을까요?
You guys gotta get out of here, man.
함께 알아보고 사냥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채널을 구독하여 멋진 경험을 즐겨보세요. 보고에 따르면 야생 원숭이는 매년 미국 농업에 약 800만 달러에서 1000만 달러의 피해를 입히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이 침입성 영장류는 주로 고부가가치 작물을 공격하는데 바나나, 망고, 감귤류와 같은 과일이 가장 큰 피해를 입습니다.
이러한 작물은 생계에 필수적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농부들의 수입 손실은 상당하며 원숭이에 의한 피해는 전체 수확량을 황폐화시킬 수 있습니다. 농부들은 직접적인 손실뿐만 아니라 자원 고갈을 초래하는 보호 조치에도 투자해야 하기 때문에 재정적 손실은 더욱 심각합니다. 그렇다면 미국 농부들은 농업을 보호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농작물을 보호하기 위해 농부들은 야생 원숭이를 포획하는 효과적인 방법으로 케이지 트랩을 사용합니다. 이 트랩은 일반적으로 길이가 약 1.5에서 2m로 여러 마리의 원숭이를 동시에 포획할 수 있을 만큼 크며 한 번에 15에서 20마리의 원숭이를 포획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농부들은 농장 경계, 특히 과수원이나 원숭이가 자주 찾는 곳 근처에 이 트랩을 전략적으로 설치합니다. 포획된 원숭이는 농경지에서 멀리 떨어진 지정된 야생동물 보호구역이나 보호구역으로 옮겨집니다. 이 방법은 농작물 피해를 크게 줄이는 데 도움이 되었으며 일부 농부들은 작물 손실을 30%나 줄였다고 보고했습니다. 이 방법에 동의하시나요? 동의하신다면 영상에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동의하지 않으신다면 아래 댓글란에 숫자 0을 남겨주세요. 야생 원숭이는 시골 지역뿐 아니라 도시에도 점점 더 많이 나타나고 있으며 특히 자연 서식지에 가까운 도시에서 목격 빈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야생 원숭이가 인간을 공격하는 사건이 우려스럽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2024년 초부터 이러한 공격 사례 보고는 25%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공격은 원숭이가 사람의 먹이를 훔치지 못하고 흥분하여 공격적인 행동을 보일 때 주로 발생합니다. 이러한 좌절감과 배고픔은 원숭이가 떼를 지어 돌진하게 만들고 이로 인해 주민들의 부상과 안전에 대한 우려가 커집니다.
그렇다면 미국 정부는 국민을 보호하고 동시에 농작물 보호를 위한 농부들을 지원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주민들에게 평화를 제공하고 증가하는 야생 원숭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미국 전역에 수많은 사냥 단체가 설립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전국영장류관리협회 NPCA가 가장 효과적인 단체로 손꼽힙니다.
It's not often that you get a chance to train
이 단체는 주로 플로리다, 텍사스, 루이지애나와 같이 원숭이 개체수가 가장 많고 지역사회와 농업에 가장 큰 위협을 가하는 주에서 활동합니다. 매년 NPCA는 야생 원숭이 개체수를 관리하고 줄이기 위해 훈련받고 장비를 갖춘 약 2,000명의 사냥꾼들이 참여합니다. NPCA와 헌신적인 사냥꾼들의 협력을 통해 주민과 농작물의 안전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Again, I get another shot.
NPCA의 노력 덕분에 야생 원숭이 사고가 눈에 띄게 감소했으며 보고에 따르면 농작물 피해와 공격이 약 35% 감소했습니다.
I realized that I forgot our back on saddle. That's when I noticed
이러한 성공은 피해 지역 사회에 절실히 필요한 지원을 제공했으며 공공안전과 농업 생산성 유지에 있어 이러한 단체들의 중요성을 입증했습니다. 그러나 미국에서 야생 원숭이를 합법적으로 사냥하려면 사냥꾼은 주에서 발급하는 사냥 면허와 영장류용 야생동물 관리 태그를 취득해야 합니다. 주에 따라 약 $150에서 $200 정도 하는 이 태그는 사냥 활동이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 규제되도록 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전문 사냥꾼들은 일반적으로 늦가을과 겨울을 사냥 시기로 선택합니다. 이 시기는 원숭이의 활동량이 감소할 뿐만 아니라 잎이 얇아져 추적이 더 용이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계절적 시기는 원숭이들이 먹이를 찾아 밀집된 지역에서 발견될 가능성이 더 높기 때문에 사냥꾼의 사냥 성공률을 약 40% 높입니다. 사냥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사냥꾼들은 보통 숙련된 추적자와 팀을 이룹니다.
Form the video games.
추적자는 탁월한 선명도와 장거리 가시성을 제공하는 자이스 빅토리 SF나 라이커, 낙트비드와 같은 고성능 쌍안경을 사용하여 사냥의 성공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도구를 통해 추적자는 최대 900m, 1000야드 거리에서 야생 원숭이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먹이가 감지되면 추적자는 즉시 사냥꾼에게 알리고 사냥꾼은 원숭이에게 발각되지 않도록 자연 지형을 엄폐물로 활용하여 안정적인 사격 위치를 신중하게 선택합니다.
We spotted more monkeys in the same tree. You will notice right as I pulled the trigger, they started to. He went down.
장거리 사냥에서 성공과 윤리적 기준을 모두 보장하는데 필수적인 도구와 기술은 무엇인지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사냥 자체를 위해 사냥꾼들은 레밍턴 모델 700이나 루거 아메리칸 라이플처럼 정확도와 장거리 성능이 뛰어난 소총을 선호합니다.
First shot of the 50 meters as the monkey stopped below a tree, and
이러한 소총에는 정확도를 더욱 높이기 위해 일반적으로 보텍스 바이퍼 패스트나 루폴드 바스 -3i와 같은 고급 스코프가 장착되어 500야드 이상의 거리에서도 명확한 조준을 가능하게 합니다.
Just see a little bit of shadow in the tree. Now
got like a
dead tree.
This one's a miss from about 300 meters out, but another
최적의 사격 위치는 일반적으로 가슴이나 머리를 조준하여 빠르고 인도적인 사냥을 보장합니다.
but it all came down to the fact.
이처럼 신중한 사격 방식은 사냥 성공 가능성을 높일 뿐만 아니라 윤리적인 사냥 관행에도 부합합니다. 성공적인 사냥 후 사냥꾼은 한 번의 사냥으로 7마리에서 12마리의 야생 원숭이를 포획할 수 있습니다. 24시간 이내에 주 야생동물 관리기관에 포획된 정확한 개체수와 사냥 장소를 명시하여 결과를 보고해야 합니다. 이러한 보고는 야생동물 관리의 균형을 유지하고 사냥 관행이 야생원숭이 개체 수 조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도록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방법에 동의하시나요? 아래 댓글란에 의견을 남겨주세요.